안녕하세요. 계산식에서 규칙을 찾아보는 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수학 백사십에서 백사십일 쪽. 여러분들 미리 한번 할 수 있는 데까지 다 풀어보셨죠? 자, 계산기가 있으면 사용하시고요. 휴대전화에 어, 계산기 있잖아요. 그거 사용하셔도 되고 여러분이 그냥 계산하셔도 됩니다. 이십 곱하기 십은 이백인데 이 십이 두 배가 되니까 이 값도 두 배가 됐죠. 이 십이 세 배가 되니까 이 값도 세 배가 됐죠. 자, 여기는 이백을 이로 나누었더니 백이 나왔는데 이게 두 배가 됐더니 이 몫도 두 배가 됐죠. 이 몫이 세 배가 되니까 이 몫도 세 배가 됐죠. 어, 이런 규칙들이 있겠네요. 자, 곱셈식에서 규칙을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어, 맞는지 확인하려고 쓰는 계산기입니다. 그래서 계산기가 꼭 없어도 된다. 왜냐하면 이 규칙을 찾아서 그냥 풀면 되거든요. 자, 규칙을 찾아보자고요. 지금 한 자릿수 한 자릿수 곱해서 지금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자릿수 십일, 그리고 두 자릿수 십일, 이 두 개를 곱했더니 지금 세 자릿수가 나왔잖아요. 이 더하기 이 해서 사인데 지금 삼이 나왔고 여기는 삼 더하기 삼인데 여기는 오가 나왔잖아요. 여기는 사 더하기 사인데 여기는 칠이 나왔잖아요. 그럼 이렇게 하자고요. 음, 곱하는 두 수의 자릿수를 더한 것에서 일을 뺀 자릿수만큼 값이 나오고 곱하는 수의 자릿값이 값의 가운데에 들어간다. 그쵸? 그리고 가운데 수를 중심으로 일씩 작아지는 수가 작아지는 수가 양쪽에 펼쳐진다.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곱하는 두 수의 자릿수를 더한 것에서 일을 뺀 자릿수만큼 값이 나오고 곱하는 수의 자릿값이 값의 가운데에 들어간다. 세 자리니까 여기 지금 삼 들어갔죠. 그리고 가운데 수를 중심으로 하나씩 작아지는 수가 양쪽에 펼쳐진다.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섯 번째 빈칸에 알맞은 곱셈식을 쓰라고 했네요. 그러면 일이 이번엔 다섯 개가 이렇게 들어가고요. 여기도 이렇게 다섯 개가 들어가겠죠? 그러면 다섯 자리, 다섯 자리니까 열 자리잖아요. 그럼 여기는 아홉 자리 수가 나오겠죠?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가운데에 오가 들어가고 이제 하나씩 작은 수가 이렇게 들어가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리 수. 일, 이, 삼, 사, 오, 사, 삼, 이, 일. 일억 이천삼백사십오만 사천삼백이십일이 이렇게 나오겠네요. 여기다 다시 한번 써볼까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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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곱하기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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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것은 일, 이, 삼, 사, 오, 사, 삼, 이, 일이다. 이렇게 나오겠네요. 어, 여기 육이 이렇게 나왔네요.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지금 이게 열한 자리, 이게 지금 값이 열한 자리가 나왔으니까 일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가 있어서 이렇게 여섯 자리씩, 여섯 자리씩 곱해서 일, 이, 삼, 사, 오, 육, 오, 사, 삼, 이, 일 이런 식으로 나온 거예요. 이게 지금 열한 자리가 되는 거예요. 아까 여기는 네 자리, 네 자리 곱해서 칠이 나왔잖아요. 사 더하기 사 하면 팔인데 여기는 지금 팔보다 하나 작은 거 나왔잖아요. 여기는 지금 세 개, 세 개에서 육인데 여기는 하나 더 작은 수 나왔잖아요. 여기는 두 개, 두 개여서 어, 네 개인데 여기는 지금 네 개보다 하나 작은 세 개가 나왔잖아요. 이런 식으로 찾아내시는 거예요. 여기는 하나, 하나인데 더하면 이잖아요. 근데 하나가 나왔죠. 그러니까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일의 개수보다 자릿수는 하나가 더 적은 게 맞죠. 그래서 여기서 일의 개수가 열두 개가 되니까 여기는 열한 개가 되는 거죠. 자, 나눗셈식에서 규칙을 한번 찾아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자리 수에 일이 아홉 개가 있는 것을 구로 나누었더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구, 팔이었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구. 그 다음에 이게 두 배가 되고 얘도 두 배가 된 거죠? 그러면 값은 똑같죠. 똑같이 두 배씩 증가했으니까 값은 똑같이 나오는 거죠. 여기는 세 배 증가하고 여기도 지금 세 배 증가했죠? 값은 똑같죠. 여기 네 배. 어떻게 되든 값은 지금 똑같겠네요. 그럼 여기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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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이거를 구, 오, 사십오, 사십오로 해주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구가 나온다. 이렇게 해도 괜찮겠죠. 자, 규칙을 찾아볼까요? 나누는 수, 나뉘는 수가 두 배, 세 배 이런 식으로 똑같이 증가하니 값은 같다. 이게 이제 규칙이 될 수 있고요. 다섯 번째 칸의 나눗셈식은 선생님이 자, 오를 아홉 번 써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번 써주시고 구, 오, 사십오. 그래서 다섯 배, 구에서 다섯 배 된 사십오를 써주시면 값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구가 나오겠네요. 육십삼으로 나누었을 때 그러면 구에서 육십삼은 몇 배 해준 거예요? 일곱 배 해준 거네요. 계산 결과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구 똑같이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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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것도 일곱 배를 해줘야죠. 그러면 칠을 아홉 번, 칠을 아홉 번 써주면 되겠죠? 이렇게 아홉 번 써주시면 되겠네요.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이니까 칠억 칠천칠백칠십칠만 칠천칠백칠십칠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네요. 자, 미리 풀어볼, 풀어보고 선생님이랑 같이 하니까 훨씬 더 낫죠? 앞으로 계속 이렇게 하기로 해요. 자, 오늘도 모두 모두 수고하셨고요. 이제 수학 익힘 팔십육에서 팔십칠을 풀어보시고 다 푼 다음에 선생님이 올린 수학 익힘 팔십육에서 팔십칠 쪽 동영상을 보시면서 같이 잘 풀었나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요. 자, 잠시 후에 만나도록 합시다.